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텃밭 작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오이입니다. 아삭한 식감과 수분이 많아서 한여름에 시원함을 더해주고 다양한 음식 재료로 인기가 있고 심은 후 대략 30일이면 수확의 기쁨을 주는 여름 작물이 바로 오이인데요. 이것이 오이 모종입니다. 오이 심는 시기는 남부지방은 4월 중순부터, 중부지방은 4월 말에서 5월 초에 가장 많이 심는데요. 최저기온이 10도씨 이하로 내려갈 때 냉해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심는 시기를 잘 결정하셔야 됩니다. 오이는 덩굴성 식물로 성장 속도가 빠른 편이라 물빠짐이 좋고 햇빛이 잘 들고
오이가 몇 개지? 아니, 몇 개냐? 8개지?
물빠짐 좋은 땅에 심는 것이 좋으며 평당 10kg 정도 퇴비를 넣고 반 만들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심는 간격도 중요한데요. 40cm 간격으로 심으시고 심는 깊이는 포트의 흙과 텃밭의 흙이 평행이 되도록 심으시고 약간 웃자랐다고 생각하시면 깊게 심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저는 구멍 뚫는 기기로 40cm 간격으로 지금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텃밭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오이를 3개 정도 키워서 먹었는데 올해는 제가 오이를 좋아한다고 해서 오이를 잔뜩 많이 사왔습니다. 그리고 한 줄 재배도 아닌 두 줄로 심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이는 덩굴성 작물로 지지대를 지금 옆에 지지대를 설치했는데요.
조그만.
지지대를 설치해서 수직으로 키우는 작물입니다. 지금 모종을 심고 있는데요. 모종이 너무 좋은데요. 잘 자랐어요. 오이는 어떻게 심으면 좋을까요?
오이는요, 보여드릴게요.
요 포트에 있는 흙과
포트에 있는 흙과 땅에 있는 흙이
흙이 여기 땅에 있는 흙이 수평이 되게 해서
수평이 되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땅에 있는 흙과
그냥 살짝만 눌러주고 물 주면 됩니다.
네. 깊게 파고,
이게 이제 모종이 이제 이렇게 마디가 길면 살짝 좀 덮게 심어도 상관없습니다.
네. 모종이 마디가 길은 경우에는
여기서 저기 잎이 나왔잖아요.
네.
이게 좀 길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좀 더 덮게 깊게 이렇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네. 모종의 흙과 땅의 상단면과 수평이 되게 심는데, 모종이 너무 마디가 길었을 때는 흙을 좀 더 덮어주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다른 때보다 오늘 모종은 튼실해 보입니다. 오이도 제가 좋아하는 작물 중에 하나인데 그냥 따서 먹으면 정말 시원하고 아삭하고, 파는 오이랑 경작해서 직접 수확해서 먹는 오이 맛이 달라서 오이를 좀 더 사오셨나 봅니다. 오이는 덩굴성 작물로 지지대를 설치해서 수직으로 키우는 작물입니다. 모종을 심고 바로 설치해 주시는 게 좋으며 늦더라도 모종 심고 10일 이내에 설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지대 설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일자형 지지대를 설치해 주는 방법입니다. 작은 텃밭 공간에 활용하면 좋은 방법인데요. 디귿자 형태로 지지대를 설치해서 유인줄을 오이 하나당 하나씩 내려서 오이를 유인하고 집게로 고정해 주는 방법입니다. 작은 공간에서 활용하면 유용하나 지지대를 튼튼히 박지 않으면 쓰러질 위험이 있으니 단단히 박아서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A형 지지대입니다. 저는 지금 보시면 이거 지지대 A형 맞죠?
예, A형으로 할 겁니다, 올해는.
두 번째는 A형 지지대인데요.
왜냐면
저희도 A형 지지대를 만들고 그 사이에 오이망이나 끈으로 그물 모양을 만들어 오이를 유도해 주는 지지대입니다.
항상 이렇게 심으시고 난 다음에는 물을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지대를 테이블 타일을 이용해서 끈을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튼튼하고 오이의 넝쿨손이 자유롭게 닿고 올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A자형 지지대도 고정 집게로 잡아주며 키워주어야 넝쿨이 서로 엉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지금 지지대 만드는 것을 잠깐 보시겠는데요. 그리고 노끈을 이용해서 노끈을 묶어주시고, 노끈을 묶어서 쭉 해서 오이 모종 심은 옆에 부분에다가 지금 고정핀을 박았습니다. 고정핀에 노끈을 잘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이가 자라면서 노끈을 따라서 올라갈 겁니다. 두 번째 간격은 한 20cm 간격을 두고 다시 한번 같은 방법으로 한 20cm 간격으로 노끈을 쭉 한 20cm나 30cm 간격으로 노끈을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닥에 고정핀을 고정한 다음에 거기다 한 번 더 이렇게 끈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오이를 심은 개수만큼 쭉 덩쿨손이 올라갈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면에서 한 15cm 정도 떨어지게 노끈을 가로로 쭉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끈과 노끈이 만나는 부분에서는 교차를 해서 한 바퀴 노끈을 돌렸습니다. 여러분들도 A자형 지지대를 만들고 나서 위에서 아래로 고정핀으로 끈을 쭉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노끈을 이용해서 또 지면에서 한 15cm에서 20cm 정도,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두 번째 노끈도 이렇게 한 30cm 간격, 적당한 간격으로 한 가로로 또 한 바퀴 돌려주시고 이렇게 만드시면 덩쿨손이 올라가는데 노끈을 타고 지지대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끝에는 묶어주시면 됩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은 작물로 재배 시 물관리도 중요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시들거나 열매가 잘고 울퉁불퉁하게 자라게 되어서 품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 주시는 것은 물주기의 원칙은 겉흙이 마르면 충분히 관수한다 입니다. 생육 주기별로 물주기 요령은 모종 정식 후에는 뿌리 활착을 위해서 3, 4일에 한 번씩 줍니다. 성장기에는 물을 더욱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열매가 맺힐 때에는 하루에 한 번씩 물 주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배수가 잘 안되는 땅에서는 가습에 따른 피해를 볼 수 있으며 물주기 횟수보다는 토양 상태를 직접 보면서 마르지 않도록 물관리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이 재배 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병충해 관리입니다. 병충해에 걸리면 수확량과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철저한 예방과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주요 병충해로는 흰가루병, 노균병, 모자이크병, 진딧물이 있는데 잎에 노랗게 변하거나 반점이 생기면 초기에 대응을 잘해야 하며 방제보다는 예방이 중요한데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곁잎 제거를 통한 통풍 확보, 햇빛이 식물 전체로 골고루 비치도록 하고 너무 습하지도 건조하지도 않게 물과 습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곁순 제거입니다. 오이는 곁순을 너무 많이 자라면 영양분이 분산되니 외줄로 키우고 나머지 곁순은 전부 제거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원순이 잘 자라지 못하거나 부러졌을 경우에는 곁순으로 키워주시면 됩니다.
다 뽑았네.
오이 재배는 쉬우면서도 좀 손이 많이 가는 작물입니다. 하지만 잘만 심으면 정말 하루가 다르게 잘 자라고 매주 수확의 기쁨을 주는 작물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지지대 세워주시고 노끈을 이용해서 덩굴손이 잘 올라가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올 한 해 오이 농사, 오이 재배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